마침내 온 세상이 초록빛 생명의 빛깔로 충만해졌습니다. 불과 한두 주 만에 마치 천지가 개벽하듯이 앙상한 가지마다 새순이 돋고 온 세상 가운데 초록빛 생명의 물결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은 이렇게도 좋은 것입니다. 아름다운 초록빛 생명의 빛깔처럼 여러분의 모든 삶과 또 모든 가정 위에도 이와 같은 아름다운 생명의 역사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인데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힘쓰고 애써야 될 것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가장 크게 헌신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헌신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정이 건강해야만 우리의 삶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 기쁨이 차고 넘쳐야 우리의 삶 전체에 기쁨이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 허락하시는 평안의 복이 차고 넘쳐야 우리의 모든 삶이 샬롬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땀 흘려야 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마는 여러분 무엇보다도 가정에 헌신하여서 여러분의 가정을 참 아름다운 가정으로 꼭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5월 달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을 참 아름다운 가정으로 만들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올 한 해는 우리가 코이노니아의 해로 이렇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이노니아의 차원에서 우리 각자 구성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은 어린이날이자 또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렇게 함께 모아지기가 이게 참 쉽지가 않은데, 오늘 이렇게 뜻깊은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단 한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마는 너무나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6장 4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6장 4절 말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또 어떤 모습으로 양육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의 내용이 앞선 내용은 소극적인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고 또 뒤에 나오는 말씀은 적극적인 차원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소극적인 권면은 우리가 자녀를 대할 때, 양육할 때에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고, 적극적인 권면으로서 두 번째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는 말씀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아주 짧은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우리 자녀 양육에 있어서는 정말 금과 같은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두 가지의 권면은 어린 자녀들뿐만 아니고 장성한 자녀들, 심지어 결혼해서 분가한 자녀들에게까지 적용할 수 있는 참 귀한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오늘 이 두 가지 명령을 살펴볼 때에 특별히 이 코이노니아의 개념을 가지고 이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려고 할 텐데, 여러분 속에 큰 은혜와 통찰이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는 이 말씀부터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는 이 말씀은 사실은 아주 굉장히 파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에서는 아버지가 이 절대적인 권위를 갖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당시의 아버지는 자식을 물건처럼 팔 수도 있었고 심지어 자식을 마음대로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시대 풍조 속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 말씀은 당시로서는 가히 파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렇게 당시의 문화와는 아주 다르게 아주 파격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자녀들 개개인의 인격을 존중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자녀를 내 소유인 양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내가 낳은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하는 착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야말로 착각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이지 내 소유가 아닙니다. 자녀는 그 자녀 나름대로의 삶이 있고 분명히 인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일관성 없이 함부로 자녀를 대해서 그 자녀들로 하여금 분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아주 중요한 상담학적인 원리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시계를 차고 있는데요. 이 시계는 제 것입니다. 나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나의 소유이기 때문에 내가 이 시계를 계속 찰 수도 있고 내가 이 시계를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내 소유이니까. 내 소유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상담학적 원리를 한 가지 체득할 수 있는데, 아, 소유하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소유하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사람을 소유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사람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존재는, 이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 누구도 누구를 소유할 수 없는 것이고, 바로 이 원칙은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대할 때도 아주 철칙과 같은 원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대할 때에 나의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고 그 자체로서 자기 삶이 있는 아주 분명한 인격체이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우리가 항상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녀가 내 소유라고 생각을 해서 그 자녀를 함부로 대함으로 말미암아 자녀를 노엽게 하는 부모가 의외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시간이 지난 이야기입니다마는 몇 해 전에 제가 감기 몸살로 심하게 아파서 이비인후과 병원을 찾아갔는데 그때의 경험을 아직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병원에 갔을 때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네, 뭐 복작복작했죠. 이런 중에 한 어머니가 초등학교 뭐 한 1학년 혹은 2학년 정도 되는 딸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를 보고 참 가슴이 아팠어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이니까 얼마나 부산스럽겠습니까? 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그러지요. 그런데 그런 때에 이 자기 딸, 이 어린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딸을 나무라는 그 엄마의 얼굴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가만히 안 있어? 딱 이러는데 아, 그 얼굴이 얼마나 무서운지 저도 옆에서 벌벌 떨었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그 엄마가 갑자기 아이를 자기 옆으로 불렀습니다. 이 양쪽에 머리핀을 꽂아줬는데 이게 이제 흘러내리니까 이걸 바로 꽂아주려고 한 거지요. 근데 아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뭐 머리를 흔들고 엄마 앞에 머리를 가만히 이렇게 갖다 대고 있지를 못하니까 손가락을 탁 이렇게, 그래서 그 머리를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참 엄마한테 사랑받아야 될 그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예? 그 연령의 아이가 엄마가 머리를 이렇게 밀치고 저렇게 밀치는 이런 취급을 당하면서 나중에 이 아이가 커서 과연 어떤 삶을 살아갈까 생각하면서 한편 제가 기도하면서 마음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자녀를 노엽게 하는 부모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낳은 자녀라고 함부로 대해서 자녀를 노엽게 하는 부모가 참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낳은 자녀라고 할지라도 내가 마음대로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자녀 나름대로의 인격이 있습니다. 함부로 대하지 말고 반드시 반드시 인격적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노엽게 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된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으로부터 아주 분명한 가르침을 얻어야 합니다. 나 자신의 인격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 자신의 상처를 함부로 자녀들에게 쏟아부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 화난다고 자녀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적인 권위를 내세우며 강압적으로 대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한 인격체로 존중해주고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혹시 체벌을 할 필요가 있으면 충분히 이해를 시킨 다음에 일관성을 가지고 체벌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자녀들을 대할 때 어리면 어린 대로 또 장성하였으면 장성한 대로 반드시 우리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어떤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왜 첫 번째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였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자녀를 노엽게 하면 자녀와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고 그 마음문을 닫아버리면 이제 대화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부모를 통하여 자녀에게 전달되는데 자녀를 노엽게 해버리면 이 은혜의 통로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말씀을 하기 전에 우선 소극적으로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먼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는 이 권면의 원리적인 설명은 이제 제가 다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이 코이노니아의 차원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에는 몇 가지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아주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지닌 부모가 있는데요. 이런 부모는 자녀들에게 지나친 훈육과 압박을 가합니다. 지나친 훈육과 압박. 네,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자녀들이 앞에서는 말을 듣는 것 같지만 뒤를 돌아서는 분노하게 되지. 어린 자녀들을 대할 때나 혹 장성한 자녀들에 대해서나 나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압박하지 말고 좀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너그럽게 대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장성한 자녀들을 대할 때는 부모가 지나친 권위를 앞세우지 말고 오히려 우리 자녀들을, 장성한 자녀들 말이죠. 이제 커서 이제 시집 장가 갈 때가 됐고 이미 분간 그런 자녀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자녀들은 이제는 친구처럼 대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어르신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자간에, 부녀간에, 모자간에, 모녀간에 뭐 여행을 하거나 같이 길을 갈 때 어깨동무 좀 해보세요. 어깨동무. 네, 저는 이 모습이 참 좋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부모 때문에 노엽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부모와 자식 간에 참 친밀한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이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너무나 중요한 밑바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좀 이 이중적인 성향을 지닌 부모가 있을 수 있는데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지요. 또 자기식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면서 자녀를 대하는데 이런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분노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실 이것은 우리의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내가 혹시 본을 보이지 못해서 우리 자녀들이 엇길로 나가나, 이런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괴롭지요. 그래서 이런 때는 너무 일방적으로 윽박지르지 말고 부모인 나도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어떤 때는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용서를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실은 서로 통하는 법이니까 부모가 솔직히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 자녀들도 충분히 이해할 것이고 오히려 부모의 마음을 읽어드리는 자녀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대부분 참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여러분, 말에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말 잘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상처를 많이 받는데 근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상처받는 곳이 어딘 줄 아세요? 가정입니다. 가정. 이 가정 안에서 주로 무엇을 통해서 상처를 받아요? 말을 통해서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녀에게 함부로 말하시면 안 됩니다. 말로 상처 주지 말아야 되지. 어린 자녀들에게도 그렇고 특별히 또 장성한 자녀들에게도 심지어 분가한 자녀들에게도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깎아내리는 말, 무시하는 말, 지적하는 말, 정죄하는 말, 저주하는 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말들은 우리의 자녀들을 크게 노엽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모의 연약함으로, 부모의 잘못된 모습으로 혹은 함부로 던지는 이 말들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노엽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먼저 소극적인 측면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노엽게 하면 모든 게 다 단절되어 버리고 말도 통하지 않고 대화가 끊어져 버리고 특별히 은혜의 통로가 막혀 버리기 때문에 이것만은 하지 말아야 된다고 먼저 소극적인 차원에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씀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보다 적극적인 권면을 주고 계시는데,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 가지 나오죠. 교훈과 훈계 두 가지 나오는데, 먼저 나오는 이 교훈은 헬라 말 파이데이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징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징계. 그래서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올바르고 건강한 징계를 통해서 자녀가 잘못을 충분히 깨닫고 뉘우치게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사랑으로 대한다고 해서 무조건 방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는 그 잘못된 것을 알려주고 바로 잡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망치는 10가지 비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아주 역설적인 표현인데 여러분 공감하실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어렸을 때부터 갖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사줘라. 자신이 최고인 줄 알 것이다. 둘째, 나쁜 말을 해도 웃으라. 더욱더 악한 말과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셋째, 교육과 훈련을 시키지 말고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둬라. 자립심이 없는 아이가 될 것이다. 넷째, 잘못된 품행을 책망하지 말라. 지 마음대로 하는 아이가 될 것이다. 지금 잘 망치고 있죠. 네. 다섯 번째, 아이가 치우지 않는 침대, 옷, 신발 등을 모두 정리해주라. 자기의 책임을 미루는 사람이 될 것이다. 여섯 번째, 텔레비전이나 책을 마음대로 보고 읽게 놔두라. 그 마음은 쓰레기장이 될 것이다. 일곱 번째, 아이 앞에서 부부싸움을 자주 하라. 자기 의지대로만 하려고 하는 폭군이 될 것이다. 여덟 번째, 달라고 하는 대로 용돈을 다 주라. 악의 뿌리를 키워갈 것이다. 아홉 번째, 먹고 싶고 마시고 싶은 것 좋다는 것 다 해줘라. 한 번이라도 거절당하면 낭패를 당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다. 열 번째, 아이가 이웃이나 선생님과 대립할 때 언제나 아이의 편만 들어줘라. 사회는 아이의 적이 될 것이다. 네, 이렇게 행하면 우리 자녀들을 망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파이데이아, 이 교훈은 올바른 징계를 통해서 자녀가 충분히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쳐서 그 행실을 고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노엽게 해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도록 방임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자녀는 어린 자녀대로 훈련을 잘 시키고 장성한 자녀에게도, 장성하면 말을 잘 안 듣지요. 우리 어른들의 부모들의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참 삶의 길을 알려주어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자녀들이 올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권면 중에서 두 번째 나오는 단어가 바로 훈계라고 하는 단어인데, 훈계. 이 훈계는 앞서 이 교훈에서 한 걸음 더 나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훈계는 헬라말 누데시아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충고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충고. 그래서 이 훈계는 아주 적절한 충고를 통해서 바른 훈련을 감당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누데시아, 이 훈계는 어리면 어릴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아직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시면 어릴 때 잘 이 훈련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 장성해 버렸으면 이제 손자, 손녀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기르잖아요. 이걸 잘 가르치면 좋겠어요. 자녀가 어렸을 때 아주 좋은 인생의 습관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보할 줄 아는 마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 어떤 일이 힘들게 되면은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끈기, 그리고 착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모습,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참 좋은 습관들을 어렸을 때부터 키워주는 게 참 중요해요. 여러분, 뼈대 있는 집안이 있잖아요. 뼈대 있는 집안. 네. 뼈대 있는 집안은 뼈가 튼튼한 집안이 아니고, 네, 뼈대 있는 집안은 인생에 있어서 이런 좋은 습관을 잘 길러주는 집안이 뼈대 있는 집안입니다. 진실로 우리 자녀들이 인생을 함부로 살지 않도록 삶의 법도 인생의 예절들을 잘 교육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아저씨하고 한 꼬마가 대화를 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아저씨가 "얘야, 너 몇 살이니?" 꼬마가 대답합니다. 여러 종류의 나이가 있는데 어떤 나이를 알고 싶으세요? 응? 여러 종류의 나이가 있다고? 네, 집에서는 8살이고요. 학교에서는 7살인데요. 또 다른 나이가 있어? 네, 엄마하고 버스 탈 때는 5살이에요. 여러분, 부모는 돈 한 푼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지만, 그런데 이렇게 양육받은 아이는 나중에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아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는 부모하기 나름입니다. 백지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들을 누데시아, 다시 말하면 적절한 훈계를 통해서 바른 훈련을 시켜야 되고, 그래서 반듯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아주 짧은 한 구절 말씀인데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지 아주 중요한 두 기둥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녀를 노엽게 하면 대화가 단절되고 은혜의 통로가 막혀버리기 때문에 무엇보다 코이노니아를 잘 이루어서 아름다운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교훈은 올바른 징계를 통하여 자녀가 잘못을 깨닫게 해줘야 한다는 것이고, 훈계는 적절한 충고를 통해서 바른 훈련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가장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바로 자녀 양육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자녀들을 바르게 키워내는 게 너무너무 힘들지. 어떤 때는 내가 잘못 살아서, 내가 본을 보이지 못해서 우리 자녀들이 일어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런 때는 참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송구스럽고 우리 마음이 아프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로 가슴 아파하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위로의 말씀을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자녀 양육 문제는 우리가 잘한다고, 우리가 모범을 보인다고 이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본을 보이고 아무리 좋은 환경을 갖추어줘도 곁길로 나가는 자녀들 얼마든지 있습니다. 반면에 먹고 사는 게 바빠서 큰 관심을 쏟아주지 못해도 너무 잘 자라나는 그런 자녀도 있어요. 성경에도 나와요. 성경에도. 네. 사무엘 얼마나 반듯합니까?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사무엘이 없으면 다윗이 없는 거예요. 예. 이 참으로 훌륭한 이 사무엘인데, 근데 이 사무엘에게 행실이 좋지 못한 자녀들이 있었어요. 아주 히스테리칼한 왕이 있었어요. 사울 왕. 거의 정신병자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런 왕에게 요나단 같은 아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예. 인풋, 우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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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딱 집어넣으면 아웃풋, 딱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나오는 거, 그게 인생 아니잖아요. 인생은 그럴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녀 양육은 우리 힘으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 우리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머리 위를 떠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에는 두 가지 나와 있는데 마지막에 드린 이 말씀까지 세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어린 자녀들이든지 장성한 자녀들이든지 시집 장가가서 분가한 가정이든지 절대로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돼요. 은혜의 통로가 막혀요. 둘째로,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고 교회 나오지 않는데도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돼요. 이게 우리 부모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다 되진 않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해서 신앙의 자녀로 꼭 길러내시고 그래서 하나님 인정하시는 믿음의 가문 꼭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가정 주시고 믿음의 가정 이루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하시는 자녀 양육의 두 기둥을 우리 마음 깊이 기억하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서 믿음의 자녀들로 잘 길러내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힘으로 다 되지 않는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자녀들 머리 위를 떠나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해서 정말 하나님 도와주시는 은혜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